아파트가 빽빽이 들어선 도심의 한가운데 작은 자연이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. 야생화를 키운 지 삼 년 정도 됐다는 정건옥 씨. 이날도 변함없이 야생화 돌보기에 여념이 없었는데요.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야생화. 그 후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가 이제는 야생화 매니아가 다 되었다고 합니다.
생활의 한 부분인데요. 제 마음의 한 부분이죠, 이게. 그러면서도 이걸 함으로써 제가 어, 마음이 조금 어지럽거나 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조금 힘들 때 많이 이완이 되거든요. 이거 함으로써.
이렇듯 야생화는 생활의 한 부분이다라며 모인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들이 전하는 야생화의 봄 함께 느껴보시죠. 어, 어디서 나는 향기지? 어디선가 풍기는 향긋한 봄내음에 이끌려 찾아가 봤는데요. 원주시 흥업면에 자리한 원주 농업기술센터 전시회장이었습니다. 여기에서 야생화 봄 전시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. 네, 바로 이곳이었습니다. 음, 저를 이끌었던 그 봄 향기의 정체가 바로 여기 있는 야생화들이었는데요. 여러분도 봄 향기 함께 느껴보시죠. 이곳엔 사백여 점의 작품들이 있었는데요. 앵초는 꽃잎의 모양과 꽃 색깔에서 변이가 나오기 쉽고 더위와 건조에 약한 식물입니다. 커다란 두 장의 잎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연잎 요강꽃, 요강 모양의 꽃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. 잎과 뿌리에서 독특한 향이 나는 석창포, 이것은 생명력이 강하고 약효로도 우수하다고 합니다. 이건 뭔지 아세요?
글쎄요. 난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.
네, 저도 처음에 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갈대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 색다르죠?
어, 그러네요.
복주머니 나는 특이한 냄새와 생김새에서 개불알꽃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. 전시된 꽃 중에 외래꽃도 있었지만 유독 우리 꽃에 관심을 가진 분이 있었습니다.
이런 한국의 야생화들이 그 요즘 뭐 서양꽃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밀려가지고 뭐 어떤 그 상업성이나 이런 면에서 떨어지게 되는데, 이런 전시회를 보니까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한국의 어떤 이런 그 야생화 상품들이 어 세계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
야생화 전시장 옆에선 또 다른 전시회가 열리고 있었는데요.
네.
네, 무슨 그림 같은데요?
네, 얼핏 보면요, 그림 같아 보이지만 풀과 꽃으로 만든 꽃 누름이 작품이라고 합니다.
아, 예.
예, 저희가 이게 꽃 누름이라 그래가지고요. 아, 그러니까 야생화나 들에 있는 이제 많은 풀들, 뭐 모든 과일들도 다 적용이 되는데요. 그걸 이렇게 눌러서 말려서 어, 이렇게 작품을 보관했다가 만든 거예요. 전혀 뭐 물감이나 이렇게, 색, 이렇게 색을 칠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정말 그 자연 그대로 그 색을 말린 거거든요.
네, 이게 다 풀과 꽃으로 만든 것이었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올해로 두 번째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원주 지역의 야생화 연합동호회에서 일반인들을 위해 만든 자리라고 하는데요.
여러 사람들도 같이 또 자연을 접하면서 또 여유도 가져볼 겸 그래서 저희들이 한 삼, 사 년 키운 거를 가지고 나왔어요. 그런데 저 글쎄 보시는 분들이 좀 미숙한 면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가셔서 정서에 좀 조-, 도움이 됐으면 뭐 어떤 활력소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선보이려고 나왔으니까.
그간의 노력과 정성들이 바로 이 야생화에 담겨 있는 것이죠. 와, 여러분 제가 정말 예쁜 꽃을 하나 발견을 했거든요. 이게 한번 보세요. 정말 한 폭의 풍경 같은데요. 와, 이름은 바로 붉은 바위 치. 붉은 바위 치인데 이게 꽃이고 요게 치인가? 아니, 제가 <laughs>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. 선생님!
네.
<laughs> 선생님, 이게 제가 한번 설명을 좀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.
<laughs>
선생님, 설명 좀 해주세요. 이게 어떤 꽃인지.
이쪽은 붉은 바위치고요. 요거는 결계도 이렇게 잎이 파랗게 있어요. 무늬도 있으면서 참 귀여우면서도 예쁘죠. 요쪽은 이제 무늬 창포라고 이렇게 쭉쭉 뻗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. 요쪽 꽃은 화태 떡쑥이라 해요. 지금 아직 꽃이 안 폈지만 붉고 예쁜 꽃이 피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꾸며가지고 하나의 작은 풍경을 만들었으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부터 물이 졸졸졸 흘러서 어떤 계곡을 연출해가지고 이쪽으로 흘러주는 그런 거를 연출했거든요.
야생화에 좀 더 깊이 빠지게 되면 멋을 한층 더 살리기 위해서 작품까지 구상해보게 된다고 하는데요. 자신의 의도에 따라 이렇듯 다양한 소자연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야생화도 보고 또 야생화를 직접 기르시는 분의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요. 그것만으로는 이 봄을 그냥 느낄 수가 없어서 돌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 돌에다가 제가 오늘 야생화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먼저 돌에 생명토를 발라주는데요. 생명토는 뿌리를 감싸주는 접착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런 다음 돌과 생명토 경계선 부분에 이끼를 붙여주시고요. 이때 이끼가 잘 붙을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생명토로 채워줍니다.
뿌리로 이제 너무 큰 뿌리 이런 것들은 조금씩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. 그래야 이제 다시 이 돌 위에서 뿌리를 내리려고 노력하거든요. 그냥 해주면은
저는 부처손과 설행초를 심어봤는데요.
이 사이에 있는 돌들은 좀 식재를
심는 순서는 큰 식물부터 배치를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사이사이에 저옥토를 뿌려주는데요. 이는 수분을 유지해주기 위해서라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관리겠죠.
돌 위에다가 붙인, 심은 상태가 아니고 지금 이제 생명토를 붙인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음지에서 한 일주일 정도 물을 주시면서 요 가장자리 이끼하고 돌 사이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이게 붙을 동안. 한 일주일 정도는 좀 그늘에서 관리하셨다가 서서히 이제.
앞으로 잘 관리해서 내년에는 저도 집에서 야생화의 그윽한 봄 내음으로 봄을 느껴보고 싶네요.